야, 이 새끼야, 법대로 해.
이제 이슈 좀 살펴볼까 해요.
네.
근데 이제 이 첫 번째 이슈는 조금 마음이 너무 아픈 이슈죠.
네, 맞아요.
타이틀이 이래요. 폐 끼쳐서 미안합니다. 생활고 성남 모녀 마지막까지 월세 걱정.
네.
예, 이런 좀 타이틀만 봐도 굉장히 안타까운 이 사건이죠.
음.
이거 어떤 사건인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경기도 성남이라고 합니다. 그 생활고에 이제 시달리던 모녀가 폐를 끼쳐서 미안하다라는 글을 남기고 이제 스스로 생을 마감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어요.
네네.
그래서 빚에 시달리면서도 월세와 공과금은 밀린 적이 없고 마지막 순간까지 남은 계약 기간 그 8개월치 월세를 이제 걱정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네.
예.
아유, 참 너무 안타까운 사정이죠.
네.
지금 보면 요거 이제 지난달 9일 근래에 있었던 사건이에요. 오전 11시 30분쯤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성남시에 있는 한 다가구 주택에서 이제 어머니께서는 70대 그리고 따님께서는 이제 40대라고 하시는데요.
음. 네. 음.
이 두 분께서 이제 숨진 채 발견이 됐다고 해요. 이제 신고는 그 집주인분께서 아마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이 모녀분들께서 그 해당 집에 한 10년 넘게 거주를 하셨대요.
음. 네.
근데 이제 그렇게 월세로 이제 거주를 해오셨는데 이 모녀가 며칠 동안 너무 인기척이 없고 이렇게 다니는 모습도 안 보이고 전화도 안 받고 그러니까 이제 아마 집주인분께서 좀 이상하다고 느끼셨나 봐요.
음. 네. 음. 네.
그래갖고 이제 경찰에다가 신고를 해서 이제 강제 개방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이미 이렇게 좀 숨져 계셨다라고 알려져 있죠.
음. 네, 네.
근데 집안에서 이제 발견된 내용들이 너무 정말 마음을 아프게 해요.
음.
어떤 것도 발견됐다고 하죠?
네. 유서가 이제 2장짜리가 발견이 됐는데 장사하면서 빚이 많아졌다.
네.
폐를 끼쳐 미안하고 또 미안하다. 보증금 500만 원으로 남을 월세를 처리해달라. 이제 이런 내용이 적힌 유서가 발견이 됐고 이 유서 내용을 토대로 이제 조사를 해보니 채무에 대한 부담 등으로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아유. 네.
타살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고요.
네네. 네.
몸이 좋지 않은 어머니 대신에 자영업을 하던 딸이 이제 집안 생계를 다 책임을 졌고 수입이 일정하지가 않아서 빚을 내서 계속 생활을 해왔다고 해요.
따님. 예.
그래서 이거 제가 또 다른 기사도 조금 찾아봤는데 이 따님이 의류 소매업을 하셨대요.
네.
그래서 적을 때는 이제 한 달에 한 50만 원 이렇게 소득이 있으셨는데 또 이 어머니께서 편찮으셔서 그 병원을 또 계속 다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죠.
네네. 아유. 예, 예. 병원비. 아휴, 참 안타깝네요. 지금 이 유서 내용 보면 저 너무 마음이 안타까워요.
맞아요.
이분들이 이렇게 좀 정말 너무 힘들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실 정도의 고된 상황에서도 마지막 하시는 순간까지도 이게 월세가 밀린 것도 아니잖아요.
음.
이제 계약 기간까지 사망 시점으로부터 이제 계약 기간이 만료될 때까지 8개월 정도가 이제 남았나 봐요.
음. 네.
그러니까 집주인분한테 폐 끼치지 않으려고 그 나머지 월세는 8개월치 우리가 살진 않겠지만 계약 기간까지 남아있는 그 8개월치 월세는 보증금으로 이렇게 좀 해결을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게 정말 이분들은 그런 거잖아요.
음. 네. 음. 맞아요.
정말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 끼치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면서 이렇게 살아오신 분들인데 너무 이런 현실적인 문제, 어려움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셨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파요.
음. 그쵸. 맞아요. 음. 아, 이게 몇 해 전에 뭐 송파 세모녀 사건도 있었고 계속 이런 비슷한 유형의 사건들이 있는데 송파 세모녀 사건도 그렇고 이 건도 그렇고 공통점은 이제 이분들이 기초생활수급자가 아니고 차상위 계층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예. 네네. 차상위 계층.
그 이제 차상위 계층은 소득 인정액이 중위소득 50% 이하인 경우고 2023년 기준으로 해서 2인 가구는 약 172만 원 정도가 이 기준이 된다고 합니다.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분들이 적지만 어쨌든 소득이 있잖아요.
그죠. 자영업도 하시고 이제 하셨으니까.
예. 그러니까 기초생활수급자 혜택에서도 이제 배제가 돼버리고 정말 그 말로만 듣던 복지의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인 거죠.
그렇네요. 그렇네요. 예.
그 기초생활수급자의 조건도 굉장히 까다롭다고 해요. 예.
그렇겠죠. 예, 예. 근데 이제 정말 이 차상위 계층 같은 경우가 이 32만에 육박하는 차상위 계층 같은 경우는 진짜 여기 약간 사각지대, 우리가 생각을 못하는 어느 정도 수입이 있으니까 그래도 정부에서 지원해줄 정도는 아닌 수준으로 수입 활동은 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라고 판단을 해버리니까 거의 완전 아예 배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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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진짜 큰 문제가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예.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주소를 예를 들어서 뭐 분리를 시킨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 또 도조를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 몰라서 오롯이 다 감당하고 혼자 힘으로 이런 경우도 진짜 많기 때문에 이런 차상위 계층들 가구의 직접적인 어떤 지원이나 혜택은 당장 못 해준다고 하더라도 그 지자체 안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알려주는 거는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예. 뭐 어떤 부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좀 손쉽게 그런 어떤 정보나 그런 상황을 좀 파악하실 수 있게 접근 경로도 좀 손쉽게 마련을 해놔야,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고 지금 안 그래도 삶이 너무 팍팍한데 뭘 알아보려니 막 너무 복잡하고 어렵고 이러면 지레 포기를 하시죠.
음. 네. 음. 맞아요.
왜냐면 당장 내 생계가 지금 골치가 아픈데 그거를 할 여력이 없으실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제 좀 쉽게 접근하고 이렇게 좀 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이런 것들도 알려주고, 예, 너무 안타깝네요.
음. 음. 방법을 좀 알려주고, 예. 음.
이분들이 진짜 이렇게 폐 안 끼치려고 노력하신 부분들이 여러 군데에서 보이는데 공과금 이런 것도 안 밀렸다고 하시잖아요.
네. 네.
이 힘든 와중에서.
맞아요.
솔직히 이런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돈이 일체 없는 상황에서 한 달에 만약에 가용할 수 있는 금액이 50만 원이다.
음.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해요?
그쵸. 어머니 모시고
예, 어머니 병원도 다녀야 되고 월세도 내야 되고 식사도 해야 되고 가게 운영도 해야 되고 하는데.
월세도 내야 되고 가게 운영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제가 이게 유서가 너무 마음이 아팠던 게 이 돈으로 진짜 온갖 공과금부터 뭐 밀린 것도 없이 병원비까지 내시고 너무 힘들게 살아오셔서 결국은 이제 그게 내몰리다 내몰리다 못해서 이런 선택을 하신 건데 이 유서를 보면 원망한 줄이 없어.
네.
이 세상에 대한 원망한 줄이 없고 오히려 미안하다는 말밖에 없어서 마음이 너무 아파요.
아휴, 죄송하다는 말밖에 없잖아요.
물론 이제 지금 코로나 거의 3년 가까이, 3년 넘었죠.
예, 예.
지속되고 물가는 치솟고 뭐 전에 없는 고금리에 뭐 우리 다 힘든 상황인 건 맞지만 그래도 죽음밖에는 선택할 수 없는
맞아요. 이런, 예.
가정들이 이렇게 있다는 거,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존재를 한다는 거, 또 끊임없이 정책이 계속되고 있지만 여전히 복지 사각지대가 존재한다는 점은 조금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기초수급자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어떤 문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다시 재정비를 좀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
맞아요. 심각해요. 맞아요. 예. 예. 지금 그 변호사님 말씀해 주셨는데 아마 이제 송파 세모녀 사건은 다들 아실 거예요.
네.
2014년 2월 26일이었죠. 송파구 그 지하에서 살고 계시던 60대 노모 그리고 두 따님들이 생활고를 이기지 못하시고 이분들도 정말 참 마음이 아팠던 게 지금 요 성남시 사건이랑 좀 비슷했잖아요.
네.
가실 때 마지막 집세와 공과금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현금 70만 원 넣은 봉투 남겨놓고 가셨잖아요.
네.
이런 사건도 있었고, 근데 사실 이런 사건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그죠? 지난해 2022년이죠. 8월에 또 수원에서도 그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네.
연립주택에서 60대 여성, 40대 두 딸이 또 숨진 채 발견이 됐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유서에 건강 문제와 생활고 등 세상 살기가 너무 힘들다라는 내용의 유서가 발견이 됐죠. 이게 지금 계속 줄줄이 나오는 거예요. 이 사건 나고 수원 사건 나고 나서는 또 세 달 정도 지나서 또 일어났잖아요.
맞아요. 네.
11월에는 서대문구 신촌. 신촌에서도 모녀가 숨진 채로 발견이 됐죠. 이 모녀 집에는 그 현관문에 5개월치 전기료 92,000원.
92,000원. 5개월치가.
5개월치가 92,000원. 이거 11월 물론 뭐 이제 가을부터 해가지고 했지만 요거 독촉 고지서가 붙어 있어서 우리 마음을 더 아프게 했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이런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어려우신 분들을 문제는 계속해서 제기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어떤 대책을 강구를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불구하고 이런 사건들이 이제 계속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그런 서비스가 우리 사회에 아직 부족하다라는 반증이거든요.
맞아요. 저번 녹화였나요? 그때도 이런 비슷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정책이 좀 서비스가 시스템이 미비하고 정책이 부족하고 당연히 이것도 있고 심지어 있는 것도 효율적으로 활용이 되지 못하는 게 너무 많고 그러니까 혜택이 가지 않아야 될 부분, 않아도 될 곳에 너무 많이 가고 정말 필요한데 그래서 오지 못하고 이런 것도 정말 많기 때문에
예. 그쵸. 맞아요. 예. 때에다가, 맞습니다. 너무 안타깝고, 그래서 이제 변호사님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게 어떤 이제 물론 모든 이제 대책을 강구를 할 때 모든 측면을 다 커버할 수 있는 대책, 정말 슈퍼 해결책이 나오기는 어렵죠.
그렇죠. 맞아요.
당연히 그건 불가능한데 그래도 이런 어떤 세태를 조금 더 현실을 좀 반영을 해야 이런 사각지대에 놓이는 그 범위라도 줄일 수 있지 않겠냐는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우리 그 송파 세모녀 사건 요거 나고 나서 이거 전기요금, 가스요금 이런 이제 공과금들, 만약에 이제 조금 경제 사정이 어렵다 보면 이런 공과금들이 좀 체납이 되는 상황이 좀 쉽게 발생이 될 수가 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요거를 지표로 좀 그 위기 가구인지 아닌지를 좀 살펴보겠다라고 했던 그런 게 운영이 실제로 되고 있었어요.
네. 예, 그렇다고 합니다. 예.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 이런 거를 이제 운영을 했는데, 이분들 같이 지금 성남 이 모녀분들 같은 경우에는 폐 안 끼치려고 공과금을 미루지 않았잖아요.
그쵸.
그렇다고 공과금이 안 밀렸다고 이분들이 힘들지 않았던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단순히 이런 지표를 마련했으니 이걸로 다 어떻게 보겠다 이런 접근은 이렇게 여전히 사각지대에 놓이게 되는 상황을 유발을 하게 되는 거니까 좀 다각적으로 이런 사건들을 토대로 좀 반영을 하셔가지고 이런 경우도 있다.
맞습니다.
예를 들면 이 성남 모녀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위기가구 여부를 따질 때 이거 체납 여부로는 확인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판단이 안 되죠. 예.
그러면 또 다른 어떻게 좀 살펴볼 수 있는 위기가구인지 아닌지를 그래서 좀 사전에 인지를 해갖고 도움을 줄 수 있는 방안이 뭔지에 대한 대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너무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러니까 항상 제가 이런 주제가 나오면 좀 마음도 무겁고 좀 부끄럽기도 하고 항상 우리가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여기 기사 제가 댓글을 이걸 봤는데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네, 저도요. 네.
이거 주의 표시에서 우울감이 있을 경우나 어디로 전화해 주세요 이렇게 알려놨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게 어떻게 개인의 우울증과 관련된 문제처럼 비춰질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쓰면 그 말씀도 어떤 취지인지 알 것 같고 결국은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우리 모두의 책임이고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얘기해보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지만 그 사회 구성원 중에 한 명이 나는 여기서 뭘 하고 있나, 어떤 일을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기사를 자꾸 다루고 뭔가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항상 부끄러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네요. 예. 맞습니다. 예. 그것은 어. 그래 맞아요. 예. 이런 때일수록 조금씩 우리 모두들 다 힘내고 특히 우리 사회, 국가는 더 힘을 내서 이런 좀 씁쓸한 사건들이, 안타까운 사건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가 다 같이 좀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주의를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